네, 안녕하세요. 지프로샵입니다. 어, 지금 오늘 입고된 차량은 투싼 엔엑스포 어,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어, 아무래도 요즘에 이제 신차를 구입을 하시고 어, 차량의 보존성을 높이기 위해서 언더코팅을 많이 시공을 의뢰를 해주시고 계시는데, 자, 이제 언더코팅을 의뢰하시기 전에 어, 해당 업체를 여러 곳을 이렇게 알아보실 거 아니에요. 알아보실 때 중요한 부분들 오늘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하부 언더코팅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 이 업체에서는 하부 부품류, 커버류를 전체 탈거를 하는지, 네, 이거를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이 하부는 어느 일정 부분들 하부 커버류들로 가려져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부품류들을 탈착하지 않으면 그 안쪽에는 시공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커버류를 완벽하게 탈착을, 탈착을 하고 어, 언더코팅을 진행하는지, 네, 그것도 잘 살펴보셔야 돼요. 어, 이제 커버류가 있다면 그 안쪽에는 코팅이 안 되기 때문에 어, 한번 들어간 수분, 염분, 오염물들은 어, 커버류가 없는 쪽보다 더 안쪽에서 부식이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류가 있다고 해서 뭐 부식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어, 그 안쪽에서도 오염물질이 계속 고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부식은 더 심각할 수도 있는데, 커버류 있다고 해서 이제 부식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해당 업체에서도 커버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언더코팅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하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네. 이 커버류의 목적은 차량을 주행을 할 때, 차량을 주행을 할 때 공기의 흐름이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네, 하부에 어, 공명음이죠. 어, 풍절음, 공명음을 줄여주기 위해서 하부 커버가 계속 보완이 돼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차량은 더 낮아지고, 그리고 하부 커버들은 계속 보완이 되기 때문에 어, 예전 차량과 비해 차량이 더 조, 조용해지고, 네, 더 정숙한 주행도 이렇게 가능하기 위해서 어, 커버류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커버류가 있는 것 또한 하부 부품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커버류가 존재하는 것도 있지만요, 어, 부식과는 전혀 관계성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버류의 탈착 어, 굉장히 중요해요. 하부 언더커버, 휀다 커버, 그리고 방열판, 머플러 이렇게 전부 탈거를 하고 어, 하부 철판이 드러나는 모습 모든 전, 전체 시공을 어, 진행해 주는 업체, 그곳을 꼭 잘 확인하시고 어, 선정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 전처리 작업이에요. 네. 전처리 작업 같은 경우에는 뭐 볼트류, 커넥터류, 엔진 미션 이런 부분들의 마스킹 작업을 하고 진행하는지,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볼트류 같은 경우에는 이 볼트 부분들에 코팅이 들어가도 된다, 어, 코팅이 들어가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업체도 있고 고객님들도 있으세요. 네. 하지만 이 볼트류, 볼트류들은 제가 다 코팅 해놨어요, 이미.
다 코팅을 해놨기 때문에 어, 전혀 부식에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세라믹, 세라믹 이 프로의 제품보다 더 얇게 도포되는, 네, 그런 코팅제로, 볼트 전용 코팅제로 코팅을 해놨기 때문에 어, 정비 받으실 때 이 볼트의 사이즈가 더 커진다든지, 예, 규격이 안 맞아서 정비가 안, 되다, 안 된다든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볼트 전용 코팅제로 따로 코팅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 위에 저희 세라믹 프로 제품이 묻지 않도록 마스킹 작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볼트류에 묻게 되면은 굉장히 정비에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킹 작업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하부에 뭐 커넥터류, 전자기기, 뭐 센서들이 많이 있죠. 어, 그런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커넥터가 어, 코팅제가 묻었을 때 어, 이거를 어떻게 어, 생각을 할 것인가, 예, 제조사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실, 할, 아, 생각을 할 것인가, 이것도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만약에 하부가, 어, 하부가 아니고 차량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어, 고장이 나서 차량을 뭐 센터를 방문을 했더니 어, 이 코팅제가 묻어 있는 그 커넥터가 고장이에요. 만약에 예, 그 커넥터가 고장인데 그 커넥터가 고장이 났을 때 코팅제가 묻어 있다면 제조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할까? 네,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코팅제가 묻지 않게 작업을 하는 게 제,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마스킹을 제대로 하는 곳인지 그것도 잘 선택해서 어, 피해 보시는 일 없도록 시공을 받아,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프로샵입니다. 어, 투싼 엔엑스포 풀 체인지 모델 어, 세라믹 프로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이제 언더코팅 제대로 받는 방법, 어, 어, 그리고 이제 시공이 된 차량 하부라면 이 제품이 내구성도 굉장히 중요해요. 내구성이 얼마나 가는지에 따라서 내 차를 그만큼 어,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어, 그래서 저희 세라믹 프로의 같은 경우에는 반영구적이에요. 한 십 년, 이십 년 반영구적으로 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어, 그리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내구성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방수 제품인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물이 침투해서 안쪽에서도 부식이 일어날 수 있고, 부식이 일어나면서 코팅제가 어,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이 제품은 방수가 잘 되는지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 그리고 이제 제품이 친환경 제품이냐, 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량 하부에 전체적인 시공을 해놓다 보니까 이 실내로 유입되는 냄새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 냄새들이 대부분이 발암물질입니다. 발암물질. 그래서 어, 노약자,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 어, 신체 건강하신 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특히나 아이들, 이 몸 안에 성장이 제대로 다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성장되는 과정이라면 그 냄새를 맡으면은 아무래도 그게 이제 호흡기로 들어갔을 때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네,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환경 제품, 제품으로 시공을 받으시는 게 좋고, 어, 그리고 이제 말로만 백 번, 천 번 얘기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저희 제품은 친환경 인증, 친환경 인증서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세라믹 프로 제품이 시공이 완료가 되었는데, 한번 지금 같이 한번 보면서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지프로샵입니다. 지금 투싼 NX4 시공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어, 이 세라믹 프로웨 같은 경우에는 어, 무광 회색입니다. 무광 회색이고, 어, 만져도 이렇게 굉장히 매끄럽고요. 그리고 표면이 끈적, 끈적이거나 어, 이물질이 달라붙지 않는 어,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어, 차량 하부, 항상 깨끗한 하부를 지속하고 유지하실 수 있고, 네, 오래오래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볼트류들도 전부 볼트 전용 코팅제로 해서 전부 다 보호를 해놨기 때문에 어, 볼트에도 전혀 정비에 지장이 없고요. 그리고 볼트 부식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간중간 노란색 액체가 보이는데 이건 이노왁스입니다. 어, 이노왁스는 이렇게 내벽 코팅, 네, 안쪽에 어, 홀 안쪽 내벽을 코팅을 하면서 약이 이렇게 조금씩 흘러내리는데, 흘러내리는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내벽이 코팅하면서 어, 반대쪽으로 약이 조금 흘러내려오는 거니까요. 네, 내벽을 완벽하게 한 군데도 빠짐없이 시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무래도 이 제품의 내구성을, 내구성이 뒷받침해주지 않는다면 이렇게 깔끔한 시공을 해놨어도 어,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뭐 일 년도 안 돼서 전부 떨어지고 갈라지고 이렇게 한다면 솔직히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차주님도 이 시간을 들이고, 어, 비용을, 어, 지출을, 지출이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의 들인 비용의 열 배 이상은 효과를 보셔야 됩니다. 네, 항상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 하고 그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모든 고객님은, 저에게 오시는 모든 고객님은 음, 마찬가지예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음, 시간과 돈을 어, 들여서 저희에게 작업을 맡겨 주셨는데, 어, 그만큼 저는 항상 어, 두 배, 세 배, 네 배 그 이상의 어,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그런 마음가짐으로 작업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믿고 안심, 안심하시고 맡기셔도 됩니다. 자, 이제 뒤쪽도 한번 바라볼게요. 그만큼 이제 제품의 내구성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친환경 제품, 방수 제품, 그리고 여러가지 굉장히 중요한 게 많습니다. 이 하부 코팅에서는 단 한 가지 방청의 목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거기에 특화된 제품으로 시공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무래도 이 세라믹이다 보니까 하부에다가 이렇게 전체 시공을 해 놓잖아요. 그러면은 방음 효과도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부식과는 관계가 없는데 그냥 덤으로 가져가시는 거죠.
이 방음 효과도 굉장히 좋다 보니까 저희가 방음 테스트를 했을 때 어, 실내 풀 방음 많이 하시잖아요. 어, 실내 풀 방음, 네, 그런 실내 풀 방음 한 효과와 이 언더코팅을 했을 때의 그 방음 효과가 어, 둘이, 둘이 똑같이 비교를 했을 때 거의 동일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부식 방지도 예방하시면서 음, 실내 풀 방음한 효과도 같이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어딜 봐도 크랙이 가거나 어, 제, 이 제품이 크랙이 가거나 뭐 지금 시공되면서 그런 부분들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어, 제가 뭐 저희 매장에서 시공을 했는데 크랙이 가 있다, 어, 그러면은 제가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품이 이, 이 세라믹의 제품이 음, 진짜면요 크랙이 절대 안 가요. 어, 세라믹이라는 게 이 성분 자체가 어, 이렇게 면이 만들어지면서 서로 자기들끼리 결합이 되는 과정에서 이 결합이 잘 되었을 때는 크랙이 안 갑니다. 네. 근데 어, 세라믹 성분이 조금 들어는 있다 그래. 근데 결합이 잘 안 될 때, 네, 결합이 잘 안 될 때는 크랙이 가요. 네. 크랙이 가게 되면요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그 안쪽에 이제 오염물질 그리고 수분이 들어가고 염분이 들어가면서 부식을, 부식이 초과되고 어, 그리고 부식이 진행되면서 코팅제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방수라는 게 어, 이 절대 갈라지, 갈라져도 안 되고 떨어져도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저희 지프로코리아 저희 매장 이 세라믹 프로의 제품은 구십구 퍼센트 방수가 아니고요 백 퍼센트 방수입니다. 백 퍼센트. 네. 그렇기 때문에 물이 침투되거나 어, 투습으로 인해서 부식을, 부식이 추가 진행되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뭐 언더코팅 주의하실 점과 업체 선정하는 방법 여러가지 알려는 드렸지만은 어, 잘 선택하셔가지고 음, 제대로 된 언더코팅 시공 받으시고 오래오래 차량 부식을 예방하시고 네, 안전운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싼 어, 엔엑스포 풀 체인지 모델 어, 하부 세라믹 프로 시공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어, 완벽하게 커버링 마스킹 진행된 어, 저희 지프로코리아 세라믹 프로 시공기였습니다. 어, 이제 지금 좀 전에 제가 이 차 PPF 시공도 업로드를 했는데요. 어, 그 영상까지 제가 추천 영상으로 올려드리면서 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래오래 어, 부식을 예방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